여기 우리 집에 오는 신도 하나가 통도사 저게나 해인사나 범어사나 세상에 유명하다. 저 외도적인 얘기하지 말고 문선명이가 제 제자를 뭐 100만 명을 가졌다 1000만 명을 가졌다 해도 거기서 사람이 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. 죽으면 전부 악도에 다 들어가요. 그래서 부처님이 이런 말씀도 했어. 농경에 그려놨다. 이렇게 수행을 잘 못하게 되면은 많은 사람을 전부 사막도로 떨어지게 하고 심지어 무간지옥으로 다 보낸다. 이래서 지금 여기 기독교 계통에 카톨릭 계통에 예수교 계통에 보면은 목사 이상한 놈들은 함부로 지금 부처님을 어쩌고 욕하는 얘기 여사로 가르치거든. 지 자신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말을 한 그 업보로 저는 이미 무간지옥에 결정되어 있고 그것만을 믿고 돌아다니면서 부처님한테 법도 머리 막 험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. 이거 어찌 되게 내가 상상해봤어? 부처님이나 어디 이런 성인이 지옥 보내고 어디 보내고 하는 것들만 안 보낼 수가 있고 이래요. 아니 서사로 술 처먹을 게 지가 취했는데 어쩌란 말. 또 시사로 먹는 건 부처가 예수가 만날 수 없네. 지가 지 개인의 자유를 꼼짝도 못해요. 성불 할배를 해도 안 돼요. 어떤 사람은 내가 어떤 경지에 있으니까 나한테 좋은 일 서비스 좀 하게 되면 좋은 덕을 받아서 힘을 입어가지고 병도 척척 낫고 뭐가 어째 될 기라 하는데 애롱 이렇게 해라. 절대 나는 그래서 못하게 해요. 그래서 준비하고 있어 나는. 네가 나한테 뭘 베풀면은 반드시 너한테 줄 수 있는 게 나는 너 준 거 히까리만 우주만 지금 주고 싶어 이 마음은. 그렇지만은 금전적으로 하면 10원 줬다고 하면 나는 100만 원 줄 각오가 돼 있고 실제로 그 정도는 있어. 개똥도 없는 게. 그래서 얼마나 세상이 어리석으냐 이랬을 때 대가리 숫자 가지고 그 사람 도가 높고 낮고 이걸 계산 안 해. 신도가 많으면 가지고 도고 해서 도가 높아서 도가 높은 사람한테 일반 신도들이 간다 하면 이미 그 사람 도가 하나도 없어. 자기가 참배하고 싶어서 어쩌다 간 사람을 제하고는 참 내가 처음에 이게 절에 갈 때가 바로 이 불교 정화 운동을 한 하성산 스님이 자기 제자들을 막 깡패부터 막 머리 깎아가지고 대충 쫓아내는 작업을 하시거든. 단 성철 스님만은 자기 스승 말 안 들었어. 나하고 생각이 똑같아. 나는 그때 종도 아니고 뭐 미친놈 해로 19살 때, 17, 8살 때 절에 가면 그 주지가 서사라 자기가 나는 나는 시렵기 시렵게 니 여기 잘 살아래 공부 잘하라고 하고 서사로 물러가더라고. 대처성 쫓아낸다고 막 조개조개에서 막 구름처럼 와서 설치도 쫓아내도 못하던데 내가 갈게 나한테 와서 너 공부 잘하고 있거래. 난 간다. 이 소리 하도 다음으로 유명한 저게 쌍계사 그랬고 제일 유명한 쌍계사 윤도신학하는 유명한 양반이 있었던 대처 그 양반이 대한민국의 우리 불교계 재산을 다 가지고 있었어. 누구도 못 쫓아냈어. 쫓아내려고 막 그 많은 조계종에 요새 말이지 조계종인가 뭐 저종에서 거기 성철 스님 말씀이 딱 맞는 게 스승 말씀 다 들어도 나는 이 정화운동은 난 관계 안 하겠습니다. 이런 게 맞는 게 정화운동을 하고 나서 첩을 가졌다. 자기 집에 아내를 가진 처를 가진 저 대처성이라는 것도 저것도 웃기는 인간들이라. 아니 대처는 대처지 성은 왜 성자야 왜 붙여놓? 어? 성이란 게 원래 이 세상을 다 버린 사람인데 막 그렇든 저든 간에 성철 스님 내 생각 똑같은 게 아니 주먹이나 좀 써고 힘 좀 있는 놈들이 힘없는 대처성 쫓아서 펴 쫓아냈다. 그 사람이 하루라도 옆에 여자 없이 살 것 같습니까? 특히 깡패들이. 예? 자네들은 내 얘기를 잘 들어. 자네들이 나는 자네 마누라 내가 좋아해요. 배꼽 올라가서 내 자지를 꼬발켜도 안 돼요. 이 경계에 가도 아직도 연연하게 밑바닥에는 이상한 연정이 남아있어. 그런데 뱀다리 같은 거 가지고 그래, 대처승 쫓아내고 새로 들어간 그 비구라는 성님들이 과연 어떻게 하고 살았냐. 가자마자 벌써 공양부터 두대, 공양주 보살부터 두고 막 초부터 두고 뭐 두고 막 공개 막 축청을 하대. 유감 있으면 나한테 전화해라. 그래 살지 마라. 하루 살아도 바른말 하다 죽어. 바른말이 뭐냐? 나는 나쁜 짓 많이 했어. 나는 죄인이요 하고 고백해야. 어디 부처님이, 아니 어디 부처님이 청계하지 깔라고 그래? 머리 깎고 죽겠나? 왕궁을 버리잖아. 왕궁을. 간자리 어디라 나무 밑에 갔잖아. 나무 밑에. 빌어먹을 빗자에다가 언두국자 쓰다 비구라 하면서도 왜 비구가 저래 갔노? 이 얘기하면은 희한한 부류들이 있어. 저 내 동생이 이렇게 하는 저 부류. 어? 저 부류 절에 미쳐가지고 절에서 공경주 생활도 많이 하고 어쨌다 하면은 묘하게 합리화식이요. 합리화. 전부 방편이래요. 아니 방편 두고 전에 공양주 여자 둘 봐요. 그것도 방편일까 봐. 그래, 이러니 이게 이 세상에 이런 이거 다 내비두고 이미 다 아는 사실 다 알지 못해요. 이놈은 몰라요. 할아버지 얘기 듣고 이제 정리가 좀 되지. 내가 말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그리고 우리 성인들처럼 그렇게 깨끗하게 청정하게 그 살게 되는 거는 술 하나 끊는데도 이게 어떤 사람은 평생 못 끊는 게 아니라 무량 억급이 가요. 지옥 몇 분 갔다 와야 끊어져요. 응? 그런데 그 꼬치를 끊는다는 게 그게 하루 이틀에 가능한, 한 생, 두 생 가능한 것도 있고, 난 한데 이 세상에 난 또 답답한 게 하나 있어. 이 천문학자들이 말해라, 우주과학자들이. 금성, 토성, 화성 갔다 오는 거 자랑으로 얘기거든. 국가에서도 그걸 또 자랑으로 얘기해. 아니, 1년, 2년 만에 갈 수 있는데, 그런 저거는. 여기 제석천국만 가려고 해도, 어? 120강년을 가야 돼요. 여기서 극락을 가려고 하면은 10항하사급을 가야 되는데 10항하사급을 빛으로 어떻게 얼마나 가야 빨리 가야 가는가, 이건 계산 못한다는 거야. 한 여러분이란 우리 일반 신도들이 이 말을 알아들어야 되는 거는 십선을 지키면 가요. 입으로 남해로 악담 벌써 마셔 못 가요 나거든. 입에 네 가지 악구, 몸으로 세 가지 엄행, 도둑질, 살생, 뜻으로 벌써 탐진치. 이게 그걸 안 하고 깨끗이 지킨 사람은 여기서 극락 바로 가요. 이게 어떻게 그 바로 갈 수 있느냐 하면은 그 대세지보살이 있어. 그 극락세계 아미타불 옆에 관세음보살이 있고 대세지보살이 있어. 대세지보살이 염불한 사람 들고 가요. 대세지보살은 한 발자국 그러면 100억 항하사 세계를 지나가는 건 내비두고 100억 항하사 재불 세계를 지나가요. 한불 세계가 얼마나 계속 상상을 못하는데 손으로 요래 우리 이렇게 밥 먹을 때 상에 있는 뭐 콩 잡아먹을 때 그보다 더 빨리 왔다 갔다 이렇게. 그건 다 내비두고 어쨌든 얼마나 어리석으냐 세상 사람이 우리가. 그래서 내가 이 세상에 와서 어마어마한 말을 많이 한 게 뭐냐. 허공이 어떻게 생겼는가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. 그대 마음이 고요해서 허공이 되고 그의 마음이 막 돌기 시작해가지고 이 세계 만물이 창조된 얘기를 얼마나 잘 이렇게 해놨어. 이 내 말이냐? 부처님 경전에 있어. 그거 있는데 딴 사람 왜 얘기 못하는 거야? 이런 문제 때문에 내가 이 한문 강의라도 좀 해놓고 가려고 이렇게 몸부림친다고. 한 놈도 지금 없거든. 내 옆에서. 이거 내 뜻을 좀 받아가지고 할 놈이 하나도 없어. 내가 내일부터 침특강을 좀 하고 이제 진짜 마지막이지. 이 세상에 더 이상 내가 말할 수 없는 건데 내일 마지막 침 강의를 하고 여기가 뭐 특강비라 해서 일주일에 한 100만 원 받을까 이런 얘기도 했다. 그런데 이 가슴에는 요새 뭔 100만 원이 어디 있어? 어디서 와요? 또 그 받아도 내 마음이 한 개도 안 편해요. 난 병나야 나무도 못 받아. <laughs> 자네 얘기하려고 그래. 자네하고 저 시간 있으면 오늘은 치마 몰라도 듣기 늘어나라. 급하면은 내가 왜 이걸 하느냐. 돼지 고플 때 밥이라도 처먹는 재주라도 하나 받아놔야 될 거다. 어? 선생이라는 게 뭐 하는 기라. 나 혹시 옛날에 우리 어른들대로 산불 따고 나대 자꾸 아새끼 나도 된대요. 하늘도 안 비긴대요. 땅 서마지기도 없는데 아집에 열이나 12대나 놓더라고. 아이고 참 짐승 같은 부모들 많이 봤어 나는. 저 소말리아 바짝 말라 죽는 소말리아 저 있잖아. 소말리아 저기는 너매는 물 안 아끼고 전기 안 아끼고 아끼지 않은 놈은 그거 다 태어나요. 물에 가서 물에 끼고 나무 산에 가서 나무에 끼어야 되는데 목욕탕 가면 지키라. 그만 막 갔다가 이틀 사흘 있다가 나오게 된다. 뺐다는데 벗기면 물만 돌아버려 쓰더라고. 잘 됐어. 이제 소말리아가 태어나봐라 이제. 내 눈으로 봐서 변 보고도 밑에 모래 가지고 닦더라고. 물이 없으니까. 그래고 저러고 여 뭐 이쁜 짓하고 뭐 짜증 안 오나? 안 왔어. 오지 마라 캐. 이미 맛이 갔어. 문제 나한테 있어. 저런 성과 열이 없는 사람들이 무슨 법을 좋아한다. 그죠? 자, 잘 들어. 정리하고 이제 주문 들어가.